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은 진짜 오래간만에 되게 반가운 곳 H코드에 왔어요. H코드에 왔는데 H코드가 생긴 게 바뀌었죠? 와하하, 새로 오픈하셨어요. 아, 함 대표님이 H코드를 새로 오픈을 하면서 여기가 준오토 바로 옆이에요. 그래서 되게 좋아졌어. 오히려 놀러 다니기가 되게 좋아졌어요. 그래서 H코드 갔다가 준오토 갔다가 그리고 차 맡기기도 되게 좋아져가지고 H코드 놀러 왔습니다. 단순하게 놀러 온 게 아니고, 저 지난번에 그 니로EV 샀던 친구 있잖아요. 그 니로 EV를 지금 H코드에 맡겨놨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나오셨어요? 시커멓게 타셨네.
네, 좀 많이 탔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오픈했다.
네.
와, 어디다 주차할까요?
네, 주차 제가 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찍어놓은 곳으로 오면 저기 큰 대로변으로 오는데,
그거 다 변경 신청 해놨는데 아직. 네.
그럼 어쨌든 골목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게 맞죠?
네, 맞습니다.
아, 여기 별건 아니지만 맛있게 드시고 배가 고프실 텐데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구경하러 가야지.
감사합니다. 마무리 좀 하고 있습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작업하고 있는 게 요놈 새끼 니로EV.
네, 뒤로.
아, 여기서 포르쉐도 하고 718도 하고, 오늘은 아마 퀀텀 할 거죠?
네. 그쵸, 퀀텀이요.
퀀텀하고 그때 그럼 GTS랑 했던 것보단 좀 더 어둡게 한다 그러더라고요.
네네네네.
양옆에 측면 후면은 몇 퍼센트죠?
측후면이 14%, 전면 28%, 그리고 선루프 28%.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작업하는 걸로 알고요. 틴팅을 하든 말든 상관없어요. 함 대표님 오랜만에 너무 반갑기도 하고 새로 옮겨가지고 그대로네요.
네. 네, 그렇죠.
사명도 그대로고.
네, 이전한 거니까요.
사실 준오토 바로 옆이라 가지고 너무 찾기는 전시였는데 여기 사람들 오는지 어딘지 모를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여기 그 일동제약 사거리 인근에 있고요.
아,
그러니까 시민의 숲 양재천 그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그동안에 친구들 여기로 오라 그랬는데 그전에는 차병원이었는데 지금은 또 여기 왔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니로 여기다 또 맡긴다고 막, 아, 형 어디야?
네. 네.
막 이러는데 나도 몰라. 오늘 이제 처음 온 거잖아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무튼 오늘은 그냥 울트로그 제 차 타고 그냥 돌아다니다가 놀러 온 거였고요.
네. 아, 포도 잘 먹겠습니다.
아예 호두과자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그러면은 H코드 지금 계속 뭐 원래 하시던 거 계속 하시는 거죠?
네, 그럼요. 저희 하던 이제 카오디오, 방음, 블랙박스, 하이패스, 뭐 광각미러 이런 기본적인 전장류, 틴팅 이렇게 다 그대로 진행을 하고 있죠.
역시. 그러면 제가 예전에 맨날 차 나오면 하던 거 다 하시네요.
그쵸?
H코드에서 어차피 저는 틴팅은 계속 하고 있으니까 EV6 나오면 또 오디오 아마 맡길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네.
메리디안 사운드가 들어갔대요.
네.
근데 그 메리디안 사운드에다가 또 알갈이를 좀 하면 좀 나아지겠죠?
일단은 표현력에서 좀 차이가 조금 있으니까 한번 그때 한번 들어보시고 한번 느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하긴 아직 내 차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무슨.
네. <laughs>
저기 예전에 테슬라 충전기는 어디 있어요? 아직도?
아, 그대로 다 있죠. 저쪽에 충전기 하나 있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또 밖에도 하나 있고.
밖에도 있고요.
네, 밖에도 있고요.
그럼 저도 좀 가끔 테슬라 타고 와서 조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럼요. 네. <laughs> 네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싸! 목공실 그대로 다 있네요?
네, 그럼요. 또 오디오 샵인데 목공실이 없으면은 안 되죠.
오, 아, 맞네.
네.
아직 정리가 조금 덜 됐습니다.
우리 집보다 훨씬 깨끗한데요?
네.
이거 뭐예요?
이거는 이제 마린용 배에다가 다는 타워 스피커예요.
어?
이제 마린 쪽 오디오도 같이 작업을 해요.
아, 방수가 돼요? 스피커가?
네. 그래서 얘는 이제 배 전용이기 때문에 방수 스피커예요.
대박. 이걸 갖다가 틀어놓고 이렇게 즐기시는 레저 스포츠?
그쵸. 또 레저에 음악이 빠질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네.
되게 신기하다.
제가 한번 지금 데모 카도 만들고 있거든요.
네네.
데모 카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한번 보여주세요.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는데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예. 궁금하다.
네. F150. 네.
샀어요?
네.
야, 역시. 아, 근데 데모카 때문에 또 구입을 하신 거구만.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짜잔. 이야, 대박.
네.
우와, 이건 뭐야 이거.
얘가 이제 덱예요. 얘로 이제 오디오 틀고도 하고, 얘도 방수예요. 마린용 이제 덱예요.
와, 되게 신기하다.
네. 네. 마린 스피커계 명품 락포드.
아, 락포드라는 또 이렇게 하나 또 배워갑니다.
네.
<laughs> 처음 들어보는 거고, 계속 뭔가 이렇게 함 대표님이나 준오토나 업체 사장님들을 통해서 뭔가 새로운 세상이 있다는 걸 계속 보고 있어. 그러니까 저도 나중에 돈 많이 벌면 이런 거 갖고 놀아야지 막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와, 되게 신기하다.
그래서 지금 아직 한 80% 정도 완성이 된 상태고, 아까 보셨던 타워 스피커가 이제 저기에 저쪽에 이제 딱 배열이 될 겁니다.
네. 아, 이거 차 자체가 이미 크기가 엄청나요. 이거 봐봐요.
튜닝을 조금 해놨죠.
그죠?
네.
너무 커. 막 높이도 너무 크고 휠도 다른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야, 그리고 이거는 타이어가 뭐야? 특수 타이어예요?
그쵸. 이제 깍두기라고 그러고 약간 조금 이제 일반적인 깍두기보다 조금 작은데 또 오프로드 트럭들이 많이 끼는 타이어가 꼽혀져 있죠.
대박이다 진짜. 우와. 외곽에 있어서 사실 저는 오기가 더 편해요. 왜냐면 그때는 차병원 사거리에 있어가지고 아 진짜 교통 너무 힘들어서 나 작업할 때 아니면 놀러 오질 못했는데.
교통이 헬이었죠. 네.
아유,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근데 왜 이렇게 땀에 쩔었어?
걸어왔으니까 당연히 땀이 쩔었지.
머리는 왜 이래?
머리 파마했어요.
아 진짜 꼴보기 싫다. 아무튼 포르쉐 오빠 니로EV 작업 아 많이 봤지?
네, 안녕하세요. 아, 그럼 승엽 대표님.
윤 대표님. 너 모델 Y 퍼포먼스 나오면 제일 자주 볼 사람 두 사람.
<laughs>
아무튼 예, 이렇게 니로EV를 지금 작업을 완료했고요. 뭐야, 뭐 사왔네?
또 오픈하셨는데 빈손으로 오는 건 예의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커피까지 다.
야, 멋지다. 자, 이거 앞쪽에 틴팅 몇 돈 줄 알아요?
28%.
측 후면은?
10, 14?
오케이.
10, 15? 14, 15?
뭐 자기 차는 잘 이렇게 알아야죠. 어때요?
아, 훨씬 마음에 드네요.
마음에 들어요?
이 썬팅을 좋아해가지고.
틴팅이에요? 썬팅이에요?
틴팅이죠. <laughs>
포르쉐 오빠의 니로EV 출고기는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있으십니다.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
작업 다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그러면은 블랙박스 작업하고 틴팅 작업하셨네요.
네, 맞습니다.
첫 개시는 아니죠?
그쵸?
아, 아쉽다.
네.
이거 첫 개시로 이거 니로를 넣으려고 내가 그렇게 했는데 지난주에 부산 모터쇼가 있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네. 네.
아무튼 오늘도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음번에 제가 EV6 나오면 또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십시오. 가자. 밥 먹으러 갑시다.
식사로 가시죠.
아우, 배고파.